어, 제 발표 주제는 데이터베이스는 너무 어렵지 않나요? 에이, 에어테이블을 써보실래요? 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는 리오이고요. 그리고 원래 본명은 이현호인데 이게 기억하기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해서 그냥 저를 리오라고 편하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와디즈라는 회사에서 데이터 분석가를 하다가 현재는 이제 커리어를 바꿔서 iOS 개발을 하고 있고 포항공대에서 iOS 관련된 개발을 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따가 끝나고 물어봐 주시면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목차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이제 첫 번째로 데이터베이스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 내용인 에어테이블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그래서 그 에어테이블로 뭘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돼요? 배터리 배터리 확인해. 한칸 남았어.
네, 그래서 제가 어, 기대하는 청중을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이거와 관계가 없으시면은 듣지 마세요 라기보다는 제가 이 발표에 담은 메시지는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라는 의미로 담아두었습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로 무언가를 만들어야 하는데 디비부터 해야 돼서 막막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에어테이블 뭐지? 처음 들어보는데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엑셀을 사용하시면서 와, 결국에 나도 디비를 공부해야 되는 건가? 관계형 데이터를 공부해야 되는 건가? 라는 어떤 생각이 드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발표입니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베이스에서부터 시작할게요. 데이터베이스란, 데이터베이스는 구조화된 정보 또는 데이터의 조직화된 모음으로써 라고 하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조금 더, 조금 더 쉽게 가볼게요.
마이크 어디 있어요? 마이크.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 베이스죠.
아, 저기 앞에.
그렇죠? 데이터베이스 여기까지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베이스, 데이터의 저장 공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결국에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는 데이터를 넣어두는 곳이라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한다는 거는 어떻게 데이터를 담는지, 무엇을 담을 수 있는지, 어떻게 꺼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과정일 텐데, 자, 그러면은 데이터베이스는 언제 필요한 거예요?
지질 것 같아. 싱크가 안 맞아서 그래.
첫 번째, 데이터를 저장할 때요. 그렇죠? 데이터를 저장하는 곳이니까 저장할 때 필요하겠죠. 그래서 입력받은 정보를 나중에 불러오기 위해서 저장을 할 때 필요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불러올 때요. 화면을 그리거나 어떤 서비스의 화면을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고객에게 정보를 줄 때, 뭐 예를 들면 은행에서 잔액을 넘겨준다거나 아니면 로그인한 사용자에게 어떤 자신의 정보를 보여줄 때, 그럴 때 쓰겠죠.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을 할 때도 씁니다. 요건 좀 다른 결이긴 한데 새로운 인사이트를 도출할 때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막 끌어와가지고 이제 통계 데이터를 뽑아내기도 하죠. 그래서 꼭 데이터베이스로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파일로 저장하면 안 되나요? 게임, 뭐 이미지, 엑셀 이런 거 저장하면 파일로 이렇게 똑똑 떨어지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러면은 그냥 파일로 저장하고 파일 읽어서 하면 안 될까요? 라는 이제 새로운 질문이 생기고, 그럼 저 위에 있는 엑셀로 하면요, 데이터를 엑셀에다 저장하고 저장하면 파일로 똥 떨어지는데 그거 읽어서 하면 안 될까요? 각각의 시트를 이제 열어가지고 그 각각의 시트마다 데이터의 관계가 있어요. 뭐 사용자의 어떤, 어, 유저 정보와 유저의 구매 이력 이런 관계 있는 데이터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뭐 이렇게 또 질문이 나오겠죠. 그러면 데이터베이스는 아닌데, 데이터베이스 아닌데 이런 거 가능하다고 하면 그거 한번 써볼 만한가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게 에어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생긴 로고를 가진 녀석이고요. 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에어테이블이 뭐냐면 쉽게 구글 폼, 그리고 엑셀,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 요 세 개를 할 수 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차근차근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구글 폼, 요런 폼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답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네, 없으셔도 괜찮아요. 지금 보면 되니까요. 사용자로부터 어떤 정보를 입력받아서 저장할 때 보통 이런 걸 쓰죠. 그래서 우리는 에어테이블에서도 이런 걸 이제 해볼 건데, 어, 시간이 길진 않지만 만약에 뭐 이 발표를 듣고 있는 게 너무 지루하신 분들은 컴퓨터를 키셔서 뭐 에어테이블 닷컴 해서 이런 식으로 뭐 로그인 금방 하신 다음에 따라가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영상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실제로 같이 가-, 이제 제가 하면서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그러다가 안 되면 땀이 너무 많이 날 테니까 이렇게 다 캡처본으로 준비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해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 엑셀과 똑같죠. 스프레드시트와 똑같아요. New Documentation을 하면 이런 문서가 생겨요. 아주 태초에 우리가 맨 처음에 보는 그런 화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새로운 문서를 만들고 그 아래쪽에 Form View, create에 보면은 폼이라는 게 있는데 form view를 만들면 이런 녀석이 나옵니다. 어렵지 않죠? 클릭 딱 세 번 했어요. 그 다음에 일 분 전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태초에 생겼던 이 데이터, 여기 보면은 뭐 name, note, attachment, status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었던 녀석들이 있는데 그 녀석들을 바꿀 수 있죠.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들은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름을 바꾸려고 하면은 크게 두 가지 쉬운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column을 그냥 더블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와요. 이름을 뭘로 바꿀래? 그래서 저는 상품 번호라고 하고, 그 상품 번호는 어떤 녀석이야? 그 녀석은 auto number입니다. 라고 여러 가지 타입 중에 auto number. 왜냐면 상품 번호가 새로 늘어날 때마다 자동으로 번호가 늘어났으면 하기 때문이죠. 디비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어, auto increment가 있네. 엑셀에 auto increment가 들어갔잖아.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되게 직관적이어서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쭉 나와요. 뭐 customize field type, rename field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rename을 하면 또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번에 옆에 column은 상품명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롱 텍스트의 타입으로 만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바꾸면, 지금 조금 작게 보이긴 하지만 전부 바꾸면 어렵지 않죠. 상품명, 금액, 수량 이렇게 이름을 쭉 바꿀 수가 있어요. 뭐 타입도 바꿨겠지만. 그래서 다시 폼으로 돌아가면 폼이 이렇게 바뀝니다. 오, 쉽죠? 우리는 그냥 이름만 바꾸고 그거의 타입을 바꿨는데 form view가 이거에 맞춰서 얘의 의존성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를 넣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갑니다. 뭐 크게 엄청나게 놀라운 기능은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이런 식으로 에어테이블의 첫 번째 형태인 어떤 폼 데이터를 입력을 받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아마 이런 상상 벌써 하셨을 것 같아요. 와, 저 수량이랑 가격 있으니까 그거 곱해서 이제 그게 얼마를 벌었는지를 해야지. 이런 것들 어렵지 않아요. 옆에다가 column을 추가해 주는 거죠. 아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뭐 오토 넘버 혹은 이제 롱 텍스트 이런 게 있었는데 이름은 금액으로 지정해주고 column의 타입을 포뮬러라고 아래쪽으로 내리면 포뮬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식을 입력할 수 있는데 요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을 하면 너무 길어지니 대충 느낌으로 직관적으로 보면은 아, column명을 중괄호로 감싸주고 그 다음에 뭐 계산식이 있죠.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뭐 다른 함수들도 아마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계산 수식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세이브 하면은 잘 됩니다. 요 관련된 거는 공식 홈페이지도 있으니까 함수나 요런 자세한 사용 방법들은 직접 학습을 하시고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요게 가장 이제 핵심인데요. 다른 테이블과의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엑셀을 쓰면은 힘든 게 다른 시트에 있는 녀석의 값을 불러와서 무언가를 이제 많이 엮으면은 힘든데, 그래서 아, 데이터가 복잡해졌으니까 우리 관계 있는 녀석들을 디비로 한번 만들어 보자에 이제 에어테이블을 써보면 어떨까요를 제안하는 부분이에요. 요런 게 두 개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상품의 정보들이 있죠. 뭐 사과, 바나나, 딸기, 수박이 있고 각각의 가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트에는 판매가 되었고 수량이 있고 가격이 얼마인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 저거를 어차피 종속된 녀석인데 수량 뭐 이천 원짜리면은 위에 사과 이름도 딱 가서 붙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좀 막 불편해하는 그 부분이 보입니다. 이 불편해하는 거 요렇게 되면은 어때요? 좀, 좀 편해지시나요? 이제 상품에 번호가 들어가는 순간 같은 가격이 옆에 들어갈 수 있고 그 가격으로 우리가 얼마를 팔았는지 금액을 계산할 수 있는 이런 조금 더 똑똑한 관계를 가지는 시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똑같아요. 계속 계속 반복되는 거죠. 새로운 column을 또 만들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작업을 할 때 앞에서는 뭐 폼에 추가를 한다, 새로운 column 추가하고, formula를 추가한다, 새로운 column 추가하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관계가 있는 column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새로운 column을 만들고요. 그 이름을 적당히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 link to another record 이렇게 타입 자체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넣어주시면은 그 다음으로 이제 막 넘어가요. 그래서 야, 그 관계가 어디에 있어? 어디서 가져와야 돼? 그래서 저는 지금 판매, 판매 이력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판매 이력에서 상품 정보를 가져오고 싶어. 그래서 상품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야, 상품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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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 있더라. 요 중에 뭐랑 관계 있어? 이런 식으로 toggle을 이렇게 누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상품 번호를 가지고 관계된 데이터들을 쭉 긁어오겠죠. 그래서 toggle을 켜고 만들면 얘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실제 이름은 저 왼쪽에 가격 from 상품이라고 약간 투박하게 좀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상품에 따라서 그 상품의 가격을 잘 가지고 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장 소름 돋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 관계형 데이터까지 다 만든 다음에 폼으로 가면 이렇게, 이렇게 바로 그냥 폼이 수정이 됩니다. 이게 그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만들어낸 타입까지 다 넣어서 만들어져요. 어, 소름 돋지 않나요? 박수 한 번만 치고 갈까요? 와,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는 와, 이걸 설문조사라고 할 수 있을까? 라고 할 만큼 굉장히 잘 정보들이 엮여 있죠. 그래서 실제로 넣으면은 이제 여기서 상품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이 누를 수 있는 상품 자체가 쭉쭉 떠요. 뭐 그거에 관련된 정보들이 보이고 얘를 가지고 다 채우고 제출하면 짠, 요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량도 입력을 받았고 상품의 가격은 상품에 종속되어 있으니까 자동으로 차고, 그리고 그 두 개의 그 관, 어, 그 두 개를 이제 곱해가지고 얼마나 벌었는지 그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는 옆에 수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서 와, 저렇게 로우 데이터 쌓으면은 또 VLOOKUP 하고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맞아요. 그 이, 이 작업 다음에 항상 오는 질문이죠. 그래서 데이터를 나는 좀 더 잘 보고 싶다, 여기서 인사이트를 뽑아내고 싶다라는 니즈에 완벽히 충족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Group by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디비를 하셨던 분들이면 group by 상품 아이디, group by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query문을 날리지 않고 실제 그냥 이 에어테이블 안에서 group by 한 다음에 상품을 눌렀을 때 see all field 하면은 뭐 누구로 group by 할 건지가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쫙 나옵니다. 잘 안 보이게 나와서 제가 표시를 이렇게 해드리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sum이 쭉 나오고 위에 얼마 각각 group by 한 걸로 보이면서도 위, 아래에 우리가 인사이트를 좀 더 잘 얻을 수 있도록 데이터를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어, 약간 이거 쇼핑몰에서 했던 멘트 같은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능을 확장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직 못 보여드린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뭐 첫 번째로는 저 오른쪽 위에 차트 익스텐션에서 추가를 할 수 있어요. 왜 기본으로 안 넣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제 차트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차트를 그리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익스텐션에서 차트를 추가하시고 뭐 add chart 한 다음에 그 뒤부터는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X축과 Y축의 데이터를 정해주면은 그 다음에 차트의 형태, 라인으로 그릴 건지 바로 그릴 건지 이런 것들을 하면은 바 차트도 이렇게 추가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해요. 에이피아이를 제공한다는 뜻은 꼭 에어테이블에서 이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앱을 만들어서 서비스를 만들고 그 아이폰 앱, 아이오에스 앱에서 설문조사를 받으면 와, 처음에 디비부터 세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정보를 어디다 저장하지? 이제는 에어테이블에 저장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사용자의 정보를, 사용자가 입력했던 정보를 수정하기도, 그 다음에 삭제하는 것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가능하다니까 굉장히 이곳저곳에 서비스를 간단하게 만들 때 쓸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만능인데 그러면 그냥 쭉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요거 언제 버리면 좋을까요? 일단은 그래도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는 데이터베이스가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요 발표에 처음에 나왔듯이 데이터베이스로 시작해야 할까요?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에어테이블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사용자에게 정보를 받고 그걸 가지고 뭔가를 하다가 이 데이터가 천 줄, 만 줄, 십만 줄, 백만 줄 하다 보면 점점 느려질 거고요. 그때가 되면 와, 이 정도 규모, 이 정도 성능이라면은 디비가 필요하겠다 라는 느낌이 오시면 그때 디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니, 넘어가셔야죠. 더 큰 양의 많은 정보를 처리하려면. 그리고 편리함 때문에 오셨다면은 불편하면은 바로 버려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막 익스텐션이 있나 없나 막 자꾸 이렇게 뭔가 푸닥거리를 이제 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 도구를 써, 쓰려고 했던 이유를 잃어버린다면은 뭐 쿨하게 과감하게 에어테이블을 버려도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편리함 때문에 찾아왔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짧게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여태까지 발표를 했던 리오였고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답장을 해드립니다. 네, 전부 다 답장을 해드리지만 빨리 답장을 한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그리고 제가 어떤 것들을 하는지 보시려면 유튜브에 개발자리 검색하셔서 아, 저 사람은 저런 거 관련된 것들을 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